됐어요, 지금.
발 오고 왼발 하나,
왼발. 왼손이구만.
둘,
둘, 셋, 오른손.
셋. 자, 오른손 촥 가서 힘을 빼고 하나, 둘,
여기 가면 무주죠.
셋.
저기 멀리
자, 왼발 옮기고 힘을 빼고
거기를 타고 내려왔어요. 여봐서
하나,
저 멀리 멀리.
둘,
무주천사 우리가 옆에 바로
셋. 발을 옮겨서 자, 오른발 하나 올리고
그걸 다 가지고 갔다 와서 내려와. 거기 제일 재밌어.
왼손
고,
올리고 오른손
눈꽃 축제 가봤어.
세 번까지 한쪽에 손을 둘,
올라가기라 했어요.
그렇지.
셋.
아니, 운이 좋아서 올라갔죠.
마지막 셋. 이게 어깨 풀리는데 최고예요.
개 떨듯이
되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눈 속에서.
네.
개 떨듯이 아니라 추워가지고.
아이, 그러지 말고 얼른 운동이나 해.
돌리고 자, 뒤로 앞으로
운동이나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거 뛰는 거 제일 좋아해.
요새 맨날 하잖아.
둘, 세 번까지.
손뼉 치고 배 치고 손뼉 치고 배.
셋.
넷, 네.
여기서 구경하고 이제 차 타고 내려가는 거야.
다섯.
자,
저기까지만 내려가준대.
힘을 다 빼시고 팔에 힘이 없어야 돼요.
좋아.
하나,
언제까지 가서 우리가 걸어.
우리가요.
둘,
내려간 적이 있다고 내가 있어요.
셋. 자, 바로 하시고 이번에는 자, 뒤로 뒤로 올라가서 겨드랑이를 스쳐서 가슴까지 와서 하늘을 보고 둘, 다시 올라가서 하늘을 보고 둘, 한 번 더
경상남도 산청군. 무주천은
올라가서 하늘을 보고 셋. 이번에는 단전에서 밑으로 내리는 거예요. 기운이 뜬 거를 아래로 둘,
어떻게 알았어 그걸? 우리 동네 많아.
셋. 요게 한 끝이에요.